할렐루야. 전영문의 복음티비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왜 예수 이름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가? 다시 말하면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이 오는가? 혹시 아십니까? 전도 현장을 가서 종교인과 진짜 리얼 크리스찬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방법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할 때 어떤 사람은 하늘에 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내 안에요. 어떤 차이죠? 하늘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데 구원이 안 된 거예요. 내 마음에 오셨다 하시는 분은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영이 우리 안에 오기를 주님이 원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하나님인 줄 모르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모든 권한을 위임하신 사실을 혹시 아십니까? 어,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같이 행하느니라. 예수를 믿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은 창조주요 경외하는 하나님의 예배의 하나님이지만 절대 주권자의 이름이지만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가 예수 불러서 하나님 보좌까지 나갈 수 있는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밖에 없거든요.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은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거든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모든 걸 다 위임하셨다 그리 돼 있죠. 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그보다 더 큰 일도 보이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을 다 위임하셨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으켜 살리는 것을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에게 할 수 있느니라. 하늘 아버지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 이십이 절에 보면 심판을 아버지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들에게 다 맡기셨다 그렇게 돼 있죠. 이십삼 절에 보면요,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공경하는 사람에게 모든 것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시죠. 뿐만 아니라 이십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역사하고 그때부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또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우리 주님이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기로 약, 약속, 구약에 수없이 약속했습니다. 그 아들이 올 때 드디어 우리는 부활하게 된다는 거죠. 듣는 자는 살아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게 사복음서 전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이십오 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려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 하늘에서 받아온 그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과 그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보좌 우편에 계신 그분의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고 말씀을 듣게 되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분명한 왜 여호와 이름을 지금은 부르지 않는가? 신약에 여호와 이름이 한자도 나오지 않습니다. 신약을 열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부터 나옵니다. 마지막 심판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천하의 인간을 얻을, 인간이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게, 무슨 일든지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날 되길 바랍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